네, 반갑습니다.
보고 있는데 뭐.
광협보석 갤러리 카페 한국광협보석감정원 앵두금 성분분석 대표 박현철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보석 감별, 네, 색깔이 참 좋네요. 음, 좋은 색깔을 가지고 계세요. 탁한 것보다 약간의 어, 그 우리 좀 질이 높은, 순도가 높은, 조금 수준 높은 색깔의 에, 파란색을 택하셨네요. 남자로서는 이런 색깔을 계속 추구하시는 건 좋은 거예요.
아, 예.
잘 살아오셨네요. 왜냐하면 이, 이런 색깔을 저도 좋아합니다. 그리고 실제 이 색깔 때문에 porcarbonado black diamond 찾은 거예요. 예, 원래 백금 색깔처럼 곤색인데 아주 짙은 파란색, 다크 블루 약간인데 청 다크 블루, 청색 약간 있는 다크 블루, 그런 색깔들이 질이 좋아요. 그런데 이거를 기망적인 게 있어요. 그거를 인위적으로 조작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요새 이제 그런 것들이 있어요. 저도 충격을 받았어요.
어,
와, 이게 어, 그 약간 위쪽에 있는 나라가 좀 그 짓을 잘해요. 운석도 만들거든요.
아,
그래서 내가 가짜 운석을 보석 감정으로 와서 딱 봤는데 운석이냐 아니냐고 완전 운석이라고 해가 쏘가서 사왔더라고.
어,
감정 의뢰를 했는데 그 자리에서 내가 자 보세요. 탁 깨버렸어요. 망치로 가지고. 그 안에가 플라스틱 이거 두 개로 싹 감쌌어요.
어,
그러니까 종, 장, 가운데에 조그마한 거 하나 넣어놓고 마치 우리 살구처럼 이렇게 딱 해가지고 바깥을 melting 시킨 거예요.
음,
운석 모양을 낸 거죠. 야, 그러니까 일반인들 뿐만 아니고 전문가도 당했으니까 보석 감정은 그 보통 분이 아니에요.
음,
그거 사십 년, 오십 년 동안 강무를 했던 사람인데 그 운석은 잘 몰라가 자기 보기에는 운석 같아 보이는데 내가 탁 아니라고.
음,
이 느낌 자체가 밀도가 아닙니다. 그래서 이거는 깨, 깨봐도 되나요? 그 한번 깨보라고 해서 <laughs> 딱 해서. 그래서 제가 확실하게 대단하죠. 저 대륙이 보통 기술이 아니에요. 그 잿불로 가지고 천팔백 도로 올리는 연금술사들의 약간 옛날에 썼던 방법이에요.
아,
그러니까 금을 재련할 때 쓰는 방법을 요 다이아몬드 재련 기술에 잡아 넣은 거죠.
아,
그래서 지금 그것이 국내에 와서 모종의 실험을 하고 있다라는 그것을 정황 증거가 잡힌 거죠.
음,
이제 사람은 없지만 증거는 나왔어요. 결과는 나왔기 때문에 자 그러면 그 정황 증거를 가지고 돌아다니면서 못된 짓을 하는 사람들은 잡을 수 있는 건 수사기관이 알아서 하겠죠. 제가 이제 소스를 제공해 줬으니까 경찰이나 검찰, 국가정보원, 또 블랙요원을 일하시는 분들이 또 이런 개인의 어떤 그런 걸 좀 보호해주는 사람들은 깨어 있어야겠죠.
음,
이건 심각한 범죄자들이니까.
어, 아무래도 그렇죠.
예, 사회적으로 매우 심각한 범죄. 그 사람 보고 죽으라는 거예요. 자기들이 돈 목적 때문에. 그 블랙, 그 뭐냐면은 베릴륨이 파괴되면 암을 유발시켜요.
아, 음,
그거는 조금만 해도 양에 따라 엄청나게 빠르게 퍼질 수 있어요.
어, 아,
파장이니까. 그러니까 다이아몬드 파장대가 구 이상짜리가 올라오면 파장이 진동수가 헤르츠가 넘거든요. 테라헤르츠 이상이 나오는 게 다이아몬드예요. 테라헤르츠는 다이아몬드에서 기반으로 만든 거니까.
음,
그럼 테라 일 초에 진동수가 테라헤르츠 이상의 파장대가 오는데 삼각형의 그거를 어, nano 상태로 이백 nano 정도 안쪽으로 들어가 보면은 리아스식 쪽으로 딱 꼬여 있습니다. 퍼즐처럼. 거기에 밀도가 높은 게 다이아몬드 파장이에요. 근데 그 다이아몬드 파장이 갖고 있는 그 파장대에 베릴륨 파괴가 돼 있으니, 얹혀 있으니 방사선에 오염돼 있는 거잖아요.
음,
그 방사선을 그대로 밀고 들어와서 파장을 때리니까 좋겠어요?
음,
<laughs> 그러니까 방사선 피복 입은, 한마디로 운석이 방사선 피복을 많이 받는단 말이에요.
어,
엑스선에 감마선 이상으로 노출된 게 운석에 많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거기에다가 테라헤르츠 이상의 진동수를 때렸다고 생각해 주시죠.
음,
그러면 세포가 살아나겠어요? <laughs> 그래서 심각한 거예요. 지금 그 짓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색깔들이 요런 색깔에 묻어 있습니다. 이거는 <clears throat> 사장님도 이렇게 했는데 이것도 지금 제 불에 구웠네요.
아, 그런 겁니까?
예, 요 세 가지는 제 불에 구웠어요.
음,
색깔은 이쁜데 이거를 그냥 구운 게 아니고 감사 구웠어요. 원 색깔이 아닙니다. 딱 보니까 원 색깔이 아니네요. 예, 이건 원 색깔이 아닌 경도가 높이려고 하는 의도예요.
음, 음.
아니면 뭐 산불에 산에 불로 구워졌던지. 그래서 이제 깨끗하게, 이거 깨끗하게 씻으셨죠.
겉으로는, 네, 실수.
예, 그러니까 씻기 전에는 그런데 이거 일단 인위적인 불로 담금칠을 한 겁니다.
음,
그러니까 여기 있는 거는 거의 색깔 자체가 좀 의심스러워요. 너무 딱 회색, 제, 제 색깔이 나서 자기 색깔이 아니에요.
음.
자기 색깔이 아닌 인위적인 불, 여기 보면 이제 약 가루가 좀 남아있죠. 살짝 묻은 게 조금 나옵니다.
아, 얘가 거- 거기까지 있단 말이야.
이게 예, 예. 그래서 그런 식으로 지금 했다는 거죠. 위치가 지금 이게 바닷가 곳곳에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아,
어떤 사람이 드론을 가지고 어, 차를 빌려 가지고 드론을 찍는 걸 내 눈으로 목격했었어요.
음,
그 한국 국적은 아니었어요. 딱 보니까 그 사람이 손으로 살짝 드론을 띄워서 찍는 걸 봤어요. 내가 영상을 다 증거 자료는 갖고 있으니까. 예, 그래서 어, 차를 교환해 타는 것도 봤어요. 그걸 바닷가 쪽에서 그렇게 하고 있는 세력들이 있다. 그래서, 그래서, 그래서 정확하게 맞아 떨어지는 거죠. 증거가 있으니까.
음,
자, 그래서 이제 그런 거를 좀 그 관련 기관에서 눈여겨, 요새는 드론으로서 그런 사람들 다 관찰하니까 이제 좀 이런 안 좋은 행동을 할 수는 안 돼. 요거는 실제 경도를 높이려고 하는데 안쪽으로 싹 들어가죠. 이것도 경도를 높이려는 시도예요. 이게 지금 최근에 지금 이런 게 많아졌습니다. 아마 산불 난 곳에서 가져왔을 수도 있겠어요. 영덕 쪽에, 이게 영덕 쪽에 이런 게 많아요.
요,
그래서 영덕에서 산불 난 곳에서 가져왔을 수가 있겠네요.
요게, 요게 저번 주, 저번 주에서 가, 저 찾은 거거든요.
그렇죠. 이 포항 게 아니고 영덕 쪽 그, 그렇죠.
더 위에. 네.
알겠습니다. 내가 충분히 이해가 되네요. 그 지금 이번에 불난데 그쪽 지역이죠.
아니, 그 좀 더 위에.
도위로 갔습니까?
예.
예.
그렇죠.
아, 알겠습니다. 이따가 제가 조금 설명을 드릴게요. 위치를. 예, 제가 그 위치를 다 가봤기 때문에 음, 현장 조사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런 게, 어, 지금, 음, 불탄 흔적이에요. 음, 곳곳에 지금 바닷가에서 이런 게 지금 발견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갖고 오시는 분들이 벌써 지금 여덟 번째거든요.
음,
이런 것들을 회원들뿐만 아니고 했는데, 예, 요거는, 예, 요거는 아니에요.
다 그런 거예요.
이건 원래 거예요. 예, 원래 건데 얘를 불에 태운 거예요. 요렇게.
아,
예, 이 극과 속이 다릅니다. 잘라보면 달라요.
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딱 돼 있는데 약간 하면 이 껍데기가 딱딱해져요. 그러니까 피부 딱쟁이 안 치듯이 딱딱해지는 경도가 그런 거죠.
음, 음,
그러니까 이쪽의 부분은 빨리 타고, 고구마 우리 아시죠?
예, 예.
센 불에 고구마 구워 먹는 거, 잿불에 고구마 구워 먹은 거랑 똑같은 거예요.
음,
그래서 이 부분이 타고 나서 이제 긁어낸 거죠. 긁어내. 그러면 얘가 이제 딱 색깔이 노란색이고 까만색 붙어 있겠죠.
음,
그런 것처럼 얘 흰색이든 그래가 색소를 입힌 거예요.
음,
한마디로 이 색깔로 입힌 거죠. 요, 요거는 이제 옛날 그 인위적인 보석으로 색깔을 할 때 그렇게 하는 거예요.
음, 음,
요래가 나중에 이제 레이저로 커팅해가 레이저로 써면은 완전 깜짝같이 사기 당하는 거죠. 예.
아,
예, 그는 뭐 일반인들 구분 못 할 겁니다. 그리고 웬만한 보석 감정원 거래, 거래소들도 거의 확 당하죠. 저희는 이제 전문가의 입장에서 뭐 데이터가 있기 때문에 그냥 만져봐도 알아요.
데이터가 다 이렇게 있으니까,
요거는 경도가 소위 기만적인 거예요. 극과 속이 다른, 가벼운데 극과 속이 다른 거죠.
음, 음,
그러니까 이 모이사나이트로 긁어도 모이가 나, 모이사 나가, 나갈 수밖에 없는 거죠.
아, 끝에만,
겉에만. 이 잘라놓고 딱 안에 들어가면 얘는 정확하게 나가버립니다.
음,
그래서 보시면 이제 안 올라갑니다. 보세요. 여기 이제 탄소 함량, 열 전도성에서는 바로 확인이 됩니다. 보세요. 들어와서 음, 딱 여기 보면 보세요. 안 올라가죠. 칠 정도 딱 멈추죠. 이 옥이란 뜻이에요.
아,
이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똑같은 거. 보세요. 똑같죠? 감별 보시면은 이 두 가지가 똑같은 소재예요. 똑같은 거고 똑같은 거예요. 딱 그거서 멈추죠.
음, 예,
칠. 얘도 똑같은 거예요. 여기서 보세요. 이어서 음.
또 칠. 딱 그래서 안 올라갑니다.
음,
올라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쪽과 똑같은 건데 얘를 색치, 제, 제로 가지고 색깔을 <laughs> 도색했다.
아,
그리고 경도 바깥 경도를 높이려는 의도다. 이건 심각한 범죄 행위예요.
그러네.
예. 이래가지고 이제 천연적으로 딱 넣었다가 발굴을 해가 영상 찍겠죠. 유튜브의 악통, 짝퉁 인간들이 그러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걸 갖다가 어, 어, 다른 대륙이나 다른 나라에다 판매하는 것처럼 하면은 이제 백 퍼센트 사기죠.
음,
이건 백 퍼센트 사기인 거예요.
음,
예, 지금 그렇게 하려고 의도적인 행동을 하고 있다. 음.
음.
아마 어쩌면 그들은 십 년 뒤에 끄집어내려고 또 할 수도 있겠네요. 제가 볼 때. 이건 뭐 옛날 산삼 씨앗 뿌리듯이 장려삼 이런 지식, 얄팍한 지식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이런 행동을 할 수도 있겠군요.
계속 연구하겠죠.
예, 굉장히 연구하겠네요. 그런다 하더라도 한 가지는 확실해요. 수헬, 리베, 비, 씨, 탄소 여섯 번째죠. 무골중자에 중입자가 속히는데 얘들은 어, 포르카보나도처럼 carbonado 같은 black diamond 계열은 중입자가 속히 가능합니다만은 음, 그 있어 어, 앞에 두 가지 어, 수헬, 리베, 비, 비, 씨 하잖아요. 그러니까 베릴륨과 붕소가 앞, 앞에 가벼워요.
음,
근데 이 베릴륨이 수헬, 리베 기체 다음이잖아요. 그러니까 딱 그 가운데 있어요. 고체로 기체로 그 가운데 정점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가볍죠. 탄소는 여러 가지로 변환이 됩니다.
음,
예, 그러니까 에스아이하고 탄소가 제일 결합이 잘 돼요. 에스아이씨. 그래서 다이아몬드가 형성이 되는 거예요.
음,
진행되는 과정이. 그런데 그 베릴륨이 기체하고 고체하고 액체도 그 순간에 왔다 갔다 하면서 거기서 이제 방사선을 띠면서 묻어, 묻어져요. 근데 천연 베릴륨은 엄청 이쁘거든요.
음,
굉장히 이뻐요. 그건 제가 이미 공개를 해놨습니다.
음,
예. 근데 인조 베릴륨 같은 경우 인위적인 불에 의해서 베릴륨 파괴가 된 걸 보면 엄청 지저분합니다.
아,
방사선이. 그럴 때 그 베릴륨이 파괴되는 것이 무서운 거예요.
음,
그게 탄소보다 앞이기 때문이죠. 이거는 순식간에 세포 조직이 붕괴가 될 수 있어요.
아,
그래서 제가 베릴륨 파괴는 무서운 경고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음,
그런데 기존에 있는 공룡암이라는 그런 공룡, 암공룡이나 이런 것은 지금 우리가 새로운 균들이 지금 어 우리가 시베리아 영구동토층처럼 이렇게 하거나 아니면 지금 석회암처럼 공룡 무덤이 있잖아요.
예,
잠재적인 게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은 보호되면서 올바르게 그거 어 구분을 선택적 구분해야 돼요.
음,
그래서 그 균들을 제거하면서 치환이 된 상태에서 그 끄집어내야 되는데 그것이 설익은 상태에 끄집어냈을 때는 그게 빠른 세포에 심각한 변형을 일으키거나 공격을 할 거다.
음, 음,
그건 예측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음,
무슨 일이 일어날지 예측 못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저도 죽다 살아난 사람의 입장으로서 경험을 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서 어, 절대 그 뼈는 건들지 마라 하는 거죠.
음,
그 뼈 속에 가공을 해놓으면 균이 남아있고 피도 아직 치환이 안 된 게 남아있을 수 있다. 그러면 그것이 베릴륨하고 합착이 돼 있을 때 베릴륨이 파괴가 되면 개에게 균이 어떤 식으로 퍼질지 예측 못한다.
음. 아, 어떻게 변할지 모른다.
네.
예,
그 새로운 분자 구조거든요.
아, 그렇지.
새로운 분자 구조이기 때문에 그 형식이 만일에 그걸 끊을 수 있는 약이 나올까? 조심해야 되는 거야.
아, 변이로 될 수 있겠네.
변이가 되기 때문에 그게 무서운 거예요. 그 전이는 상상을 초월할 거다.
코로나처럼 그런.
예, 코로나는 비교도 안 됩니다. 그거는 제가 봤을 때는 진짜 그건 걸려본 사람 많아요. 저는 이미 죽다 살았어요. 육 개월 동안요. 예, 그래서 어, 일산화탄소 중독 저리 가라죠.
어,
포맷이 되니까. 아무 무기력증에 아무 그거든. 그래서 회원을 그 육 개월 동안 그랬었어요. 말도 못합니다. 그러나 이제 답을 얻었죠. 제가 이제 미리 매를 맞았으니까 경고도 해주고 있는 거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는 어, 미리 나는 백신 같은 걸 만들어 놔야 되겠다. 그리고 그래서 커피에 답이 있다. 그, 그 커피 제조 기술 그리고 커피의 어떤 소재 재료들을 굉장히 지금 공부를 많이 해놓은 거예요.
어,
예. 예. 뭐 대한민국 커피 박물관부터 해가 강릉에 있는 커피숍은 다 돌아다녔으니까.
아,
그리고 포항에 삼천오백 개를 다 놓고 하면서 그 어떤 그걸 하고, 한국도 이제 커피 농장을 재배를 해야 된다. 어, 더 늦기 전에.
음,
예, 그게 단순한 그게 아니라 어, 경제적인 걸 떠나서 건강과 직결이 되는 거예요.
음,
예, 빈익빈 부익부예요. 커피는 완전 극으로 갈 수 있어요. 암을 유발시키기도 하지만 항암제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아,
그래서 굉장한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이 소재가 이, 이 제 탄소만 있는 게 아니라 이 탄소잖아요.
네,
에스아이씨를 일부를 만들었어요. 인위적으로. 하지만 여기는 방사선 피복이 되어 있는 에스아이씨란 말이에요.
음,
베릴륨 파괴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갖다 버리시라는 거죠.
아, 예,
여기 있는 거는 못 써요. 다 공통적인 특징이 있어요.
아, 아, 예, 아, 예,
똑같은 거예요. 이제 이해가 되셨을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쁘게 만든 거예요.
아, 예리적으로,
예, 인위적으로. 인위적으로 만든. 그러면 얘를 커팅하면 어떻게 될까? 정말 좋은 색깔이 이쁘지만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사파이어 둘 중에 하나인데 지금 그거는 사파이어 계열로 됐어요. 인위적 사파이어로 만든 거예요, 얘가.
음,
그러면 근데 금만 약간의 광옥이 있으면서 한 팔 정도 나오게 만들었어요.
네.
자, 그러면 안에 들어갔을 때는 좀 더 무뎌질 건데, 그러면 얘보다 얘까지는 안 가지만 얘 정도에서 약간 더 연한 색깔이 나올 거예요, 얘가.
음,
그럼 엄청 이쁘겠죠. 남자로서는 상당히 이쁜 색깔인 거예요.
음,
근데 천년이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그러니까 세월을 좀 못 기다린 거죠.
아,
<clears throat> 저 색깔이 그냥 천년이면 천년인데 인조 제품하고는요 조직 구조 다릅니다. 현미경상 나중에 제가 한번 보여드릴 기회가 있을 겁니다.
아, 예,
제가 실시간 다음에 다큐멘터리로 한번 찍을 거예요. 한 시간짜리 다큐멘터리에서 베릴리움 파괴의 견고성, 그것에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현미경을 보면 완전 충격받을 거예요. 이미 조금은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예.
자, 그 다음에 얘는 지금 기본, 아, 요것도 지금, 이것도 지금, 음, 음, 요거는 천년이네요. 요거는 천년인데, 요건 어디서 갖고 온지 알겠어요. 요건 영덕에서, 영덕에 이런 게 많아요.
아, 예.
영덕 쪽 벌써 느낌이 오죠? 웃으시는데 영덕 저 어디 저 산불 난데 거기서 가져온 거네요. 그쪽 바닷가에 요게 꽉 찼어요.
예. 그 되기 전에 들고 온 것 같아요.
예, 예, 맞아요. 요 딱 보니까 거기서 가져온 거 맞네요. 요거는 이제 요거는 불이 난 거예요. 인불이에요.
아, 그래?
예, 요, 물에서 주저도 얘는 지금 누군가 갖다 버렸을 거예요.
어, 물에서 주운 것 같은데. 아,
지금 보면 여기 요렇게 까마중인데 여기 있는 요거 지금 인위적인 불로 딩, 담근 거예요.
음,
그래서 이게 옆에 베릴륨이 파괴돼 가지고 이런 색깔 되면서 에스아이씨를 물고 약간 물게 만들었어요.
음,
그러나 조직 구조가 찌그러져 가지고 다이아몬드하고 완전 또 다르죠.
음,
평면 자체가. 그래서 요런 게 이제 인위적으로 계속 여러 가지 변형이 일어나는 거죠. 이 파장대를 사람이 맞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음,
그러니까 천연은 자연스럽게 되어 있는 그 희한한 그 조직 구조, 리아스식처럼 얘가 참 이쁜데 이렇게 인위적인 어떤 에스아이씨의 이상한 변형이 있어요. 그 구조가.
어,
그래서 그거를 딱 보면은 이제 안 좋아요, 몸이. 그러니까 요런 거는 요 세 가지 맞는데 얘는 좀 불에 한번 담갔어요.
음,
절반 나구고 아마 그 요 보세요. 이게 허연 제조 잿불이에요. 바닥 요 잿불이에요. 잿불.
음,
잿불로 인위적인 잿불로 하나 담갔습니다. 예, 다 이제 일반적인 이제 광옥이에요. 요건 한 팔 정도 나오는 것들이에요. 다이아는 하나도 없고, 이거 보시면 이제 요, 요것도 지금 어느 정도 경도가 나오지만 가볍죠. 라이트하죠. 그래서 요런 거를 불로 찧어서 다이아를 만드는 시도가 있어요. 지금 요건 다 다이아가 아니에요.
음,
예, 예. 요거는, 예, 요거는 이제, 예, 아닙니다.
아, 요, 요, 요것도 아닙니까?
이것도 다이아가 아니에요. 이거 다 기본적인 똑같은 거예요. 그리고 얘는 지금 이제 옥공룡이에요. 이건 이제 질이 좋은 옥공룡인데 보시면 이제 이거는 원소스예요. 공룡의 원소스인데 지금 이게 이뻐요. 이제 이쁜데 얘가 이렇게 하면 여기 눈, 눈덩이 정도 되겠고 입이나 이렇게 되겠네. 요리 되겠네. 요리 되겠네. 요렇게 생겼겠구만. 아, 이쁘네. 이제 요거는 이제 다이아는 아니고 학술적 가치가 이제 뼈하고 섞여 있네요. 이렇게
음,
이제 기업 기본적인 그런 게 있고 다이아는 아니니까 이런 거는 이제 조금 갈아 놓으면 이쁘고 아직 조금 뼈가 남아 있긴 하나 갈면은 바깥으로 어, 분진이 빠지진 않으니까 조금 손에다가 이렇게 딱 쥐고 있으면 뭐 이제 그 몸이 따뜻해지면서 좀 좋은 파장이 나오는 거예요.
음. 아, 이 몸에는 좋은 돌입니까?
몸에는 그리 나쁘지 않으면서 좋은 것 같아요.
아,
대신에 한번 도끼다시처럼 이렇게 한번 예, 저 밀어가지고 한 강 좀 내달라고 하시면 돼요.
깨끗하시. 아, 밀어. 음,
이거 이런 거 긁어내가 그러면 그걸 이제 손에 만지거나 이렇게 하시면 그거는 어느 정도 괜찮아요.
음,
음. 자, 요거는 예, 일반적으로 흔한 겁니다. 여기 이제 딱 박혀서 주로 이제 그 동네에 가면 박혀 있고 막 그럴 거예요. 요런 거는 이제 기본적인 이제 예, 찌지 않은 뼈하고 보세요. 이게 허연 게 이게 뼈예요. 뼈 가루고 공룡의 뼈와 한번 이거하고 똑같습니다.
아,
그 장례식장에 가면은 그 사람 죽이고 나서 이제 죽, 이, 그 장례 치르고 나서 이제 어, 이 불로 가지고 뼈 남고 나서 마지막 뼈를 가루로 만들어요.
네,
근데 그 가루 만들 때 옆에 주변에 보면 재가 남아 있죠.
예.
재랑 가루랑 섞여 있는 거예요.
아,
이해가시죠? 그러니까 한번 이렇게 분자 구조 완전 뒤바뀌어지고 나서 그 다음에 한 번 더 이제 딱 찝니다. 그러면 그때 이제 다이아가 되는 거예요. 이는 어렵잖아요.
음, 음,
그래서 이제 재생산되는데 이제 밖에 빠져나왔죠. 그러면 이제 미생물의 공격을 받아요.
음.
얘는 이제 붕괴가 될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못 씁니다. 예. 왜냐면 밀도가 아직 안, 안 잡아요. 요것도 똑같은 거예요. 요것도 불에 한번 구워진 거예요. 밖에서 불에, 예, 밖에서 불에 구워진 일반적인 돌입니다.
아, 그것도요?
둘 다 이제 공룡하고 관련이 있는 거죠.
어.
네, 이상입니다.